빼먹었는데 이 빚으로 인한 고통, 국민들의 고통이 너무나 커져서 하여튼 이 문제를 어떻게든지 좀 해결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정당으로는 이제 진보당이 앞서서 이 민생특위에서 119 민생단, 예, 그걸 벌써 오래전부터 시작했고 또 그 후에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이 일을 시작을 했고 저도 이 일만큼은 어떻게든지 좀 완화시켜야 된다. 뭐 근본적으로 다 해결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완화시키고 국민들이 빚독촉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을 같이 하면서 가장 전문가인 제윤경 전 의원을 국회 민생특보로 모셨습니다. 각 정당이 이 일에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 국민의힘도 그렇고 아직 참여하고 있지 않은 정당이 이 일에 동참을 하면 우리 제윤경 특보가 그 일을 잘 꾸려나가는데 서비스를 잘 할 겁니다. 그래서 모든 정당이 국민들의 빚 추심으로부터 발생하는 이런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 하는 말씀도 함께 제언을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